안녕하세요. 고용노동부 정희성 주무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온라인으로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 영상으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대상자는 기존 일에서 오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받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소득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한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지원금은 총 이백만 원입니다. 신청 기간에 맞추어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우선순위 심사 후 가급적 팔월 말까지 일괄 지급할 예정인데요. 우선순위는 제출해 주신 서류를 기반으로 이십 년 연소득, 연수입, 소득 감소율, 소득 감소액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예산 범위 내에서 지급할 예정입니다. 처음 서류를 제출할 때 꼼꼼히 확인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격 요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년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근로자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특고 프리랜서 같은 기간에 오십만 원 이상 소득이 있는 분들, 그리고 이십 년 연소득 연수입이 오천만 원 이하여야 하는데요. 예외적으로 고용보험 가입일이 이십 일 이하이거나 사업 공고일인 이십이 년 유월 칠일 기준으로 국세청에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에는 지원 대상이 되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고용보험 대상 특고 중 열네 개 직종, 화면에 보이시는 직종과 관련하여 사업자로 등록되신 분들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격 요건에 해당한다면 다음으로 소득 감소 요건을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본인이 가장 소득이 높았던 기간 중에서 하나로 선택하시고 코로나십구로 소득이 줄어든 현재인 이천이십이 년 삼월 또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소득과 비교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소득이 감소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장 소득이 높았던 시점과 낮았던 시점을 비교하는 것이 좋은데요. 해당 기간을 하나씩 선택해서 비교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충족하신다면 온라인을 통하여 직접 신청하시면 됩니다. 중복 지원 불가 사업, 차액 지원 사업을 하나하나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코로나십구 한시문화예술인 활동지원금, 일반 택시기사 한시지원금, 전세버스기사 한시지원금, 시내 마을버스 공영제 및 시외 고속버스 기사 한시지원금을 수령했다면 저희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 지급되지 않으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취업제도 구직촉진수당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사월까지 지원받은 금액이 있다면 저희 지원금 총 이백만 원에서 차감하여 지급됩니다. 아울러 긴급복지지원제도 중 생계지원을 받은 경우에도 차감하여 지원되는 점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온라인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규 신청 탭을 누르시고 이름, 주민등록번호 등을 넣어 본인 소유 휴대전화번호로 본인 인증을 하시면 되는데요. 신청 시 주로 사용하는 증빙서류 중 통장 입금 내역 제출 시 유의사항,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 납부계산서 제출 시 유의사항, 거주자 사업소득 원천징수영수증 제출 시 유의사항 등을 자세히 안내하고 있으니 해당 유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신 후에 아래 하단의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이후 바로 신청하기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온라인 신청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신청인 정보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이 아닌 고용센터에 방문 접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신규 신청 서식에 신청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등을 다운로드하여 프린트한 후에 필수 서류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작성하셔서 같이 제출하셔야 합니다. 온라인 신청 예를 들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시군구까지 선택하시면 해당 주소지 관할 고용센터 선택이 가능한데요. 본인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기준으로 가장 가까운 고용센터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상세 주소를 입력하시고요. 본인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 기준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는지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면 지원이 안 되는데 고용보험 대상 특고 중 열네 개 직종에 대해서만 예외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인 해당 직종을 선택하시면 되고 저는 학습지 교사를 하고 있다고 가정하고 입력하겠습니다. 일하고 있는 곳에 사업장명과 사업장의 대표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이후 지원금을 받을 계좌를 입력하게 되는데 가급적 본인 명의 계좌로 신청하여 주시고 본인 명의 계좌로 지급받을 수 없는 상황일 때에는 타인 명의 계좌로도 신청이 가능하지만 홈페이지에서 타인 명의 계좌 이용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하신 후에 첨부 파일란에 첨부하여야 합니다. 본인이 이천이십 년도 국세청에 소득신고를 한 적이 있는 경우에는 예로, 국세청에 소득신고를 한 적이 없는 경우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지원 대상 요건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특고 프리랜서로서 오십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는 경우 지원이 가능한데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오십만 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백만 원을, 이십일 년 시월과 십일월 소득 합계가 오십만 원 이상에 해당되므로 이 부분은 지원 요건을 충족하네요. 다음으로 자격 요건 중 소득 요건에 대하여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연소득 연수입은 오천만 원 이하여야 지원이 가능한데 국세청에 소득 신고를 했다면 그 신고된 자료를 기반으로 입력하시고 신고하지 않았다면 통장 내역 등 증빙 서류를 기반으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이 말은 제출하시는 증빙 자료의 금액과 지금 홈페이지에 입력하는 금액이 가-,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세청에 이천이십 년도 연소득 연수입이 사천오백만 원으로 신고했다고 가정하고 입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연소득 연수입이 오천만 원 이하이므로 이하에 해당되므로 저는 지원 요건도 충족합니다. 그리고 소득 감소 요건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 감소 요건도 앞선 자료와 마찬가지로 제출하신 자료의 금액과 홈페이지 입력 금액이 같아야 합니다. 비교 대상 기간 네 개 중 코로나십구 발생 전 소득이 가장 높았던 기간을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소득 금액이 가장 높았다고 가정하고 입력하겠습니다. 만약 비교 대상 기간으로 이천십구 년 연평균 소득을 선택하여 이천십구 년 전체 소득을 입력하실 경우 자동으로 십이 개월로 나누어져 계산되며 이천이십 년 연평균 소득을 선택할 경우 앞서 입력한 금액이 자동으로 십이 개월로 나누어져 계산되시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코로나십구로 소득이 급격하게 감소한 이천이십이 년 삼월 또는 사월 소득 둘 중에 낮은 달의 금액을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소득 금액으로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입력하신 금액은 모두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하며 입력값과 증빙하는 금액이 일치해야 합니다. 물론 입력된 금액과 제출된 증빙서류가 정확히 일치해야 하는 것은 잊지 않으셨죠? 마지막으로 소득 감소율에 대한 계산하기를 누르면 자동으로 소득 감소율이 계산이 되는데요. 이십오 퍼센트 이상 되어야 지원이 가능하고 저는 팔십삼 퍼센트이니 지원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신청 인원이 예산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요건이 부합하더라도 우선순위로 최종 대상자를 선정하여 지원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사사업 참여 여부를 입력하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업의 지원을 받고 계시다면 중복 지원이 안 되거나 차액 지원됩니다. 이제 증빙 서류를 하나씩 첨부해야 하는데요. 우선 저는 자격요건 중 지원 대상 요건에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오십만 원의 소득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백만 원을, 그것을 증빙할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과 십일월에 거주지 사업 원천징수 영수증을 첨부하겠습니다. 거주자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은 국세청 홈페이지 홈택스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거주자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은 사업장별 발급이 되기에 본인이 여러 사업장에서 근무하였다면 모든 사업장의 원천징수 영수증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소득 요건은 이천이십 년 연소득 사천오백만 원으로 입력하였는데 그것을 증빙할 수 있는 국세청 이천이십 년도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 및 납부계산서를 첨부하겠습니다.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 및 납부계산서도 국세청 홈페이지 홈택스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 및 납부계산서를 제출하실 때 해당 서류의 제일 앞장만 제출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제출하실 때 반드시 총 수입 금액을 확인이 가능하도록 전체 서류를 제출해 주셔야 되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득 감소 요건은 저는 비교 대상 기간 소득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백만 원을, 코로나로 줄어든 소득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십만 원을 각각 입력했는데 통장 거래 내역으로 증빙하려고 합니다. 통장 거래 내역 제출 시 일부 기간이 아닌 증빙하고자 하는 전 기간 통장 내역을 제출해야 합니다. 급여뿐만 아니라 여러 이체가 이루어졌다면 프린트하셔서 급여 내역을 형광펜 등으로 표시하여 첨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체 내역이 급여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용역 계약서 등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코로나로 소득이 줄어든 시점의 소득이 영 원인 경우에는 해당 기간의 통장 입금 내역과 노무 미제공 사실 확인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소득이 영 원인 경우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통장 입금 내역 전체와 노무 미제공 사실 확인서를 제출해야 입증이 가능합니다. 제가 예시로 든 증빙서류 이외에 자격 요건 및 소득 감소 요건 등에 대한 증빙서류는 공고문이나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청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신청하시기 전에 증빙서류를 꼼꼼히 확인하여 준비하신 후에 신청하시면 신청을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엑셀 파일, 한글 파일로 증빙 서류를 내시면 조작이 가능한 파일이기에 입증 자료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제 지원금을 지원받을 본인의 통장 사본을 첨부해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본인 명의 통장이 없는 경우 타인 명의 통장 사본 한 부, 타인 명의 계좌 이용 신청서와 타인 신분증 사본 한 부를 각 스캔 또는 사진 촬영을 하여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 첨부 파일에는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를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필수 제출 서류인 개인정보 수집 등 동의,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 부정수급 관련 확약서, 오지급 시 반납 확인서 등에 모두 동의를 하고 마지막으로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이 완료되면 신청 시 인증한 휴대전화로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사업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문자 메시지가 일팔구구 구오구오 번으로 발송됩니다. 만약 해당 문자 메시지를 받지 못하였다면 홈페이지 신청하기 옆에 있는 신청 내역 확인을 통하여 신청 여부를 다시 한번 확인하여야 하는데요. 실수로 신청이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꼼꼼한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제 온라인 신청이 완료되면 신청서를 작성할 때 입력하셨던 고용센터에서 접수를 받아서 심사를 하게 되고 가급적 팔월 말에 일괄 지급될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